예, 예, 방송만 나갔다 하면 화제가 되는 코너입니다. 우리 정치의 한 달 앞을 내다보는 시간, 월간 정두언, 뉴스메이커 정두언 전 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 어제 티비 토론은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음, 저도 끝까지 좀 보고 자느냐고 <laughs> 지금 좀 졸린데 누가 제일 잘했습니까?
음. 누가 제일 잘했나 못했나 하, 얘기하기 전에 티비 토론이 대선에 영향을 준다는 거는 저는 별로 이렇게 인정 안 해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트럼프가 티비 토론을 잘했습니까?
<laughs>
그리고 <laughs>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잘했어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이명박이 잘했어요?
아,
그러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티비 토론, 하긴 그 토론이 활성화된 미국 사회에서도 결국 토론이 결정적인 영향을 준 건 아니네요.
예.
힐러리가 훨씬 잘했잖아요.
예, 번, 번번이 그래요. 이미지가 중요하지 토론 내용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예.
그리고 어쨌든 이제 오늘 아침 조간을 보면은 뭐 군소 후보가 돋보였다 뭐 보통 이렇게 나, 나오던데, 예.
예. 유승민, 심상정 이분들 잘했어요. 아주.
근데 그 사람들은 어차피 대통령도 안 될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불공정한 티비 토론이죠.
어. 왜요? 왜요?
대통령도 안 될 사람이 나와가지고 그냥 자기 저기 자랑을, 장기 자랑을 뽐내고 있는.
아, <laughs> 아니, 그건 아니죠. 안 된다고 그렇게 단정해버리면 안 되죠.
아니, 그, 그 다 아는, 다 아는 사람 사실을 김현정 씨만 모르고 있다면.
아, 아니, 세상에 뭐 정치가 그렇게 단정하고 하면 안 됩니다.
응? 아니, 아니, 그래요?
저는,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양강 구도인데 양강끼리 그냥 티비 토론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것도, 그것도 스탠딩으로.
일 대일로. 그게 지금 안철수 후보가 제의한 거잖아요.
글쎄요.
문재인 후보한테.
그런 걸 해야지 국민들이 선택하기가 좋죠.
근데 어제 토론 보니까 저 일 대일로 그렇게 하면은 그게 안철수 후보가 그렇게 유리한 건지는 모르겠던데.
글쎄요. 유리하지 않더라도 당락에는 그렇게 영향 안 준다니까요.
<laughs> 하여튼 그런 토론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 좀 받아가면서 월간 정두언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김종인 전 대표 얘기부터 해볼게요. 정 의원님.
네.
그제 오후에 불출마 선언을 했어요.
네.
근데 지난달에 나오셨을 때, 그러니까 지난달이라고 하면은 김종인 전 대표가 탈당을 해가지고 뭐 제삼지대로 가느냐, 출마를 하느냐 마느냐 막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 정두언 의원이 뭐라고 예언을 하셨느냐. 김종인 대표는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다. 이미 종쳤다. 그러셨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당황했잖아요.
왜 당황해요?
<laughs> 아, 시작도 안 한 분한테 종쳤다고 하니까 당황했는데,
아니, 원래 처음부터 뉴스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뉴스를 위한 뉴스를 쓴다니까요.
어,
김종인 전 대표가 무슨 이 선거판에 영향을 줘요. 아무 영향을 주지도 않는데, 이거 여의도에서는 뉴스거리가 없으니까 그냥 그걸 뉴스를 씁니다.
예.
그래서 항상 국민들하고 여의도 정치하고 괴리가 있다니까요.
뉴스를 위한 뉴스였을 뿐이다.
국민들은 김종인 전 대표가 누군지 몰라요. 근데 여의도 사람들만 알거든요.
예.
근데 여의도 사람들이 그냥 기사거리가 없으니까 쓰는 겁니다.
어허.
그렇게.
그러면 그 기사를 보고 김종인 전 대표도 아, 내가 나가면 뭐가 되겠구나 하고 출마를 선언하셨던 걸까요?
뭐 그렇게까지 생각했겠어요, 설마. 어떻게 합종 연행하면서 뭐 어떤 정부직을 생각하지 않았을까 이 정도는 추측해 볼 수 있는데 모르는 일이죠.
예. 근데 왜 또 일주일 만에 불출마를 택하셨을까요?
글쎄, 그래서 세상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다니까요. 그 세상은 남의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처럼 뭐 이렇게 똑똑한처럼 하지만 자기 일은 다 바보처럼 해요.
예. <laughs> 어쨌든 이렇게 딱 맞춰버리니까 저 정두언 전 의원 월간 나가기 전에는 내 이름 말하지 말아달라 로비하는 분들도 계시겠어요.
근데 저는 양강구도도 예측을 못한 사람인데요. 뭐 정작 중요한 건 예측을 못한 사람이 뭘 할 말이 있겠어요.
정두언 전 의원이 정말 지금까지 월간 정두언 진행하면서 한 번도 틀리지 않고 딱딱 다 맞췄는데 딱 하나 실패했던 게 문재인 대세론.
그래, 예.
경선 시작하면서 아이 경선도 그렇고 대선 끝까지 그냥 문재인 대세론으로 쭉 갈게 쭉 갈 거다. 무난하게 갈 거다라고 하셨는데 왜 이 문재인 안철수 양강구도는 예상 못 하셨어요?
그 보수 이제 지지층들이 안철수한테 표를 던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거를 예측을 못했던 거죠.
음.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보수는 세 가지입니다.
예.
첫째, 투표 안 하겠다. 두 번째, 문재인 되지 않기 위해서 안철수를 찍어야겠다.
예. 음.
세 번째는 그래도 그냥 옛날부터 찍었던 정당 찍겠다. 이제 이건데, 그 일 번이 이제 사실 숫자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 숫자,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이 투표 안 하겠다는 사람들이 대거 이제 안철수를 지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양강구도가 된 거죠.
예. 예, 예. 이번엔 나 너무 힘 빠져. 우리 보수에 뽑을 사람도 없어 하면서 투표 안 하겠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안철수 쪽으로 몰려가기 시작했다.
네. 네.
왜, 뭐, 뭐에 자극을 받은 걸까요?
결국 반문 정서죠.
역시 반문정서.
네. 네.
그 반문정서라는 게 갑자기 생긴 건 아니고 전부터도 계속 얘기가 있었던 건데 왜 갑자기 지금 더?
반문 정서라는 게 사실 또 어떻게 보면 좀 이북 컴플렉스예요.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은 좀 안보에 문제가 있다.
하하.
종북 아니냐, 뭐 이제 이런 특히 교회 세력을 중심으로 이제 그런 고정관념을 갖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몰려가는 거죠.
아, 결국은 마지막에는 지금 사실 안보 상황도 불안해지니까 그 부분에 자극을 받은 사람들이 표를 정하지 못하고 있다가 차라리 안철수 밀어주자 이렇게 되고 있다 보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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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제도 하긴 티비 토론에서 제일 치열하게 제일 여러 번 나왔던 게 안보 얘기더라고요. 안보에 대한 공격.
지금 또 전쟁설까지 나올 정도로 좀 심각하니까 당연히 나왔을 텐데, 어쨌든 문재인 후보가 뭐 나는 대통령 되면 미국 대통령이 아니라 김정은부터 만나겠다, 이거는 굉장히 큰 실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왜요? 북한 문제 풀어보자고 만난다는 좋은 취지 아닙니까?
그게 국민들한테는 김정은을 굉장히 뭐 인정하고 굉장히 또 평가한다는 걸로 받아들여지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뒤에 그 설명까지는 대부분 잘 모르니까 김정은 만나러 간대?
네.
아니 김정은이 최고야? 미국 대통령보다 더 중요해? 뭐 이렇게
네, 그렇죠.
인식을 한다. 아, 그게 표를 지금 깎아먹는 요소였다고 보시는 거, 실수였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제 문재인, 안철수, 양강구도 이게 이걸로 끝까지 쭉 갈 거라고 보세요. 뭐 또 다른 변수가 있겠습니까?
없죠. 이대로 갈 겁니다.
음,
이제 뭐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
한 달도 안 남았어요.
네.
아, 아니, 이 질문이 가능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두언 전 의원이 답을 하시든 안 하시든 자유입니다만 <laughs> 그리고 개인의 예측이니까 여러분 처벌 안 됩니다.
네. 음.
<laughs> 그래서 질문 드리는데 문재인, 안철수, 안철수, 문재인 누구 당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접전이에요, 정말.
정말 접전이에요.
예.
어.
왜냐면 여론조사상 지금, 그리고 또 항상 선거 때가 되면은 이제 접전 양상으로 또 표가 몰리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지난번보다 더 접전인 것 같아서 사실 참 예상하기가 힘듭니다.
정두언 전 의원도 예상 힘드세요? 지금 상황은?
저는 안철수 후보가 지지세가 가파르거든요.
예, 가파르죠.
상승세가.
예.
근데 물론 이제 그것도 천정을 쳤다고 얘기는 하지만은, 근데 아직도 지금 투표를 안 하겠다는 층들이 꽤 있거든요.
어허. 아직도 있습니다.
예.
예.
그, 거기가 더 붙어주면은 이제 좀 여유가 생기겠죠.
아니, 거기가 더 붙어주는데 거기가 문재인 쪽으로 붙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 쪽으로는 안 붙죠. 문재인 쪽은 지금까지 거의 뭐 고정된, 뭐 충성도는 높지만 고정된 지지층을 계속 유지하고 있잖아요.
왜요?
그러니까 확장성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사십 퍼센트 벽에 지금 걸려있는 상황.
예, 예.
아, 더는 힘들다고 보세요.
그래서, 그래서 문재인 후보가 이제 그 숙제를 풀어야 되는데 한 달 내에 풀기 힘들 겁니다.
그러, 그런 의미에서 조금 더 유리한 확장성 면에서는 안철수 후보가 유리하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그런 배경으로 안철수 후보 말씀하신 건데, 자, 그럼 여기에 지금 안철수, 문재인 두 후보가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요.
예.
조언을 한마디씩 준다면, 뭐 그분들이 받을지 안 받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조언을 한마디씩 건넨다면 먼저 안철수 후보한테는 무슨 조언 주고 싶으세요?
안철수 후보는 지금 줄타기를 좀 해야 돼요.
음.
왜냐하면 보수층에도 좀 이렇게 주파를 던져야 되고 또 호남에도 던져야 되잖아요.
예.
근데 서로 이제 이게 상충될 수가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절묘한 줄타기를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고요.
아.
그걸 잘해야 되고, 문 후보는 어쨌든 안보 문제에 대한 국민들의 편견, 본인이 생각할 땐 편견으로 생각하겠죠.
그렇죠. 예.
이거를 빨리 깨주는 것이 숙제가 되겠죠.
보수표와 호남표를 다 잡아야 하는 숙제가 안철수 후보한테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 굉장히 어려운 숙제네요. 이,
네, 그것도 뭐 사실 좀 어렵죠.
그렇죠. 보수표를 얻기 위해서 뭔가 말을 하다 보면 또 정책을 내놓다 보면 호남에서의 이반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지금 사실 뭐 정책 정책 하지만은 정책이 대선에 또 이게 별 영향 못 줍니다. 뭐 육아 정책, 뭐 무슨 청년 정책 그런 얘기는 국민들 귀에 잘 안 들어오고요.
음. 예, 예.
원래 선거는 담론적 이슈 큰 거 가지고 싸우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수도 이전이다, 뭐 경제 민주화다, 뭐 경제 살리기다 이런 걸로 싸우지 자잘한 정책 가지고는 별로 승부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그것도 또, 또 우리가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토론할 때는 뭐, 뭐 이제 얘기하지만 국민들이 그 토론 끝나면 아무 기억도 안 납니다.
<laughs> 이미지만 남는다.
이미지만 나죠. 예, 예.
그런데 이번에는 큰 담론이 안 보여요. 뭐 그렇게.
글쎄 그런 담론이 없는 또 선거가 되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예.
뭐 저희가 정책 토론을 뭔가 좀 담론을 가지고 토론을 하고 싶어도 토론을 할 게 없는 이런 정도 상황도 이것도 참 문제는 문제네요.
네. 네.
그러네요. 예, 알겠습니다. 월간 정두언에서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후보한테는 그런 조언 주셨고 문재인 후보한테는 또 안보 문제에 치중하라는 조언을 주셨고 나머지 후보들 유승민, 심상정 이분들은 사실은 이제 완주하겠다, 단일화 없다라고 호언장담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끝까지 지켜질 약속이라고 보세요.
뭐 지켜지겠죠?
음.
제가 볼 때는 이번에는 지켜질 것 같은데요.
홍준표, 유승민 단일화가 마지막 단일화로 우리가 보고 있었는데 그것도 안 될 거라고 보십니까?
그것도 이제 물 건너간 것 같아요.
아,
너무 감정의 골이 깊어져가지고 이제 어쩔 수가 없죠, 뭐.
어허. 감정의 고리.
예.
그러니까 될 뻔한 상황까지 가긴 갔었던 거예요.
뭐 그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전제 조건이 박근혜 대통령 출당, 두 번째가 이제 친박 청산, 하여간 그런 전제 조건이 들어줄 수가 없거든요.
예. 그렇죠.
지금 홍준표 입장에서는.
예, 예.
지금 그 표를 가지고 지금 홍준표 후보는 버티고 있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아하.
그러니까 연대가 안 되겠죠.
결국은 될 수 없는 연대 제안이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합당 얘기가 나왔으니 망정인데. 어제 홍준표 후보가 티비 토론에서 예, 안철수 후보한테 그렇게 얘기하더군요. 결국 민주당하고 합쳐야 되는 거 아니냐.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고 해도 사십 석 가지고 뭘 할 수 있겠느냐. 합당하실 거 아니냐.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요. 이제 그 연정까지는 몰라도 협치는 해야지 이제 국정 운영이 될 텐데, 이제 옛날에는 삼 당 합당이란 참 어마어마한 일도 했어요.
예. 음.
그때는 정치적인 상상력이 오히려 지금보다 풍부할 때입니다.
예, 예.
또 그럴 판을 움직일 만한 힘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 있었고요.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굵직굵직한 정치인들이.
예. 사실 그런, 음, 그 게임 메이커랄까? 이제 그런 사람이 누가 나타나야 되겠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합치든가, 정말 국민의당이 민주당과 합치든가 하는 이제 어마어마한 지각 변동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정치 수준으로는 그건 어려울 것 같고 서로 이제 티격태격 하다가 계속 그냥 지지부진하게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예. 어허. 어. 아, 대선 후에도.
예, 근데 이제 그 사안을 놓고 이제 그때그때 이합집산을 하겠죠.
음, 그렇게 보시는.
네.
사십 석 가지고 대통령이 된들 뭘 할 수 있겠느냐. 이건 어떻게 보세요?
음, 그것도 맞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 안철수 후보는 연정을 할 수밖에 없고요.
아. 예, 예.
그 연정 자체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은 하여간 그런 이제 과제가 남아있는 거죠.
사십 석 가지고는 조그마한 법안 하나도 지금 통과 못 시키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한 이십여일 남겨두고 큰 담론 없이 네거티브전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네거티브전.
예.
뭐 예를 들면은 조폭 얘기, 신천지 얘기, 차떼기 경선 얘기, 유치원 뭐 실수 얘기, 문재인 아들 안철수 딸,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돈 얘기까지 나와요. 이, 이 네거티브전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 뭐 할 게 없으니까 이제 네거티브 하겠죠.
음.
근데 네거티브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지는 후보가 하는 건데 서로 한다는 얘기는 지금 정말 접전이란 얘기고 이게 이제 진흙탕 싸움이 되고 이전 투구가 되기 때문에 서로 뭐 득도 없습니다.
어허. 예.
그러니까 선거판에 별 영향을 안 준다는 얘기죠.
아, 결국 진흙탕 싸움하다 보면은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된다고요?
네. 네네. 네거티브를 하려면 제대로 해야 되는데 <laughs> 서로 그런 걸 못 찾아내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그러니까 그것도 후보 본인들에 대한 네거티브가 아니라 주변 가족에 대한 네, 네거티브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후보들은 그나마 그래도 큰 의미 없다는 얘기죠, 뭐.
맞아요. 예.
예.
아하, 본인 거는 못 찾고 있으니까.
예.
아, 네거티브, 네거티브 좀 하려면 잘해라. <laughs> 네, 네거티브조차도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
예.
아, 재밌네요.
아니, 미국 선거도 보면 굉장히 서로 네거티브 하잖아요.
예. 예, 있어요.
예.
맞아요. 뭐 없이 가는 선거는 사실 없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한편으로는 검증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맞아. 애, 애매한 선은 있어요.
예. 예.
검증인지 네거티브인지.
예. 근데 이제 그 일변도로 간다는 게 문제지.
음. 음.
이제 비전 제시나 이런 게 있으면서 같이 하는 거죠.
그래요, 그래요. 예. 아, 이제 한 이십오 일 남았습니다. 대통령 선거 이십오 일 앞두고 오늘 여러 가지 구도들 정두언 전 의원과 함께 월간 정두언으로 풀어가고 있는데 마지막 남은 변수, 이십오 일 안에 벌어질 수 있는 일 뭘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북한 변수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서로 실수 안 하기 변수가 있고, 예.
음. 실수 안 하기. 재발에 걸려서 넘어지는 상황.
예.
예.
그거는 이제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또 가능하고, 예.
예.
이제 그게 있는데 북한 변수도 만약에 진짜 핵실험 한다 그러면 그게 이제 영향을 줄 겁니다. 그러니까 보수층한테 영향을 주죠.
아.
그래서 보수층이 이제 투표율이 높아지겠죠.
음. 핵실험이 하나 있네요. 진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육 차 핵실험이 정말로 지금 뭐 사월에, 사월 말에 벌어진다?
네. 네.
요거 하나로 판도가 완전 바뀔 수도 있는 겁니까?
뭐 완전 바뀐다는 건 몰라도 하여간 그건 굉장히 임팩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보수층을 상당히 자극하는, 중도층도 자극하는.
네. 네.
아, 핵실험이 하나, 마지막 변수. 하나는 실수. 누가 자기 발에 걸려 넘어질까? 이건 정말 모르는 상황.
근데 우리나라 정치는 이제 북한도 같이 개입돼서 같이 돌아가는 정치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김정은도 이제 계산을 해봐야겠죠. 누가 되는 게 유리한지 자기한테. <laughs>
<laughs> 김정은도 좀 계산기 두드리고 있는 겁니까? 누구에게 투표할지?
김정은 계산 안 할 수가 없죠.
상당히 일리 있는 분석이네요.
음, 고민할 겁니다. 예.
아, 트럼프 대통령도 계산기 혹시 두드리고 있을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 한국에 대해서 미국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관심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그래요, 그래요. 아.
괜히 우리가 그러고 있는 거지.
<laughs>
저는 옛날에 미국에서 공부할 때 보면 우리나라 대통령이 노태우 대-, 대통령이 이제 국빈 방문을 했는데 신문에 뉴스 한 줄 안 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핵은 크지만은 나라 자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짝사랑하는 것만큼 이렇게 우리를 그렇게 <laughs> 사랑하지 않아요.
아. 예. <laughs> 그렇군요. 예. 결국 마지막 남은 변수 핵실험과 누군가의 실수, 이 두 가지가 아, 대통령을 결정짓지 않을까, 이 말씀을 지금 하셨어요. 정두언 전 의원님, 우리 월간 정두언이잖아요.
네.
월간이잖아요.
네.
다음에 오시면 새로운 대통령이 이미 탄생해 있습니다.
네. 예.
야, 다음번에 새로운 대통령을 호명하면서 시작하도록 하죠.
예. 네, 그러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월간 정두언, 정두언 전 의원이었습니다. 전 의원이었습니다. 전 의원이었습니다. 예, 예, 방송만 나갔다 하면 화제가 되는 코너입니다. 우리 정치의 한 달 앞을 내다보는 시간, 월간 정두언, 뉴스메이커 정두언 전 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 어제 티비 토론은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음, 저도 끝까지 좀 보고 자느냐고 <laughs> 지금 좀 졸린데 누가 제일 잘했습니까?
음. 누가 제일 잘했나 못했나 하-, 얘기하기 전에 티비 토론이 대선에 영향을 준다는 거는 저는 별로 이렇게 인정 안 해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트럼프가 티비 토론을 잘했습니까?
<laughs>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잘했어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이명박이 잘했어요?
아,
그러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티비 토론, 하긴 그 토론이 활성화된 미국 사회에서도 결국 토론이 결정적인 영향을 준 건 아니네요.
예.
힐러리가 훨씬 잘했잖아요.
예, 번, 번번이 그래요. 이미지가 중요하지 토론 내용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예.
그리고 어쨌든 이제 오늘 아침 조간을 보면은 뭐 군소 후보가 돋보였다 뭐 보통 이렇게 나, 나오던데, 예.
예. 유승민, 심상정 이분들 잘했어요. 아주.
근데 그 사람들은 어차피 대통령도 안 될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불공정한 티비 토론이죠.
어. 왜요? 왜요?
대통령도 안 될 사람이 나와가지고 그냥 자기 저기 자랑을, 장기 자랑을 뽐내고 있는.
아, <laughs> 아니, 그건 아니죠. 안 된다고 그렇게 단정해버리면 안 되죠.
아니, 그, 그 다 아는, 다 아는 사람 사실을 김현정 씨만 모르고 있다면.
아, 아니, 세상에 뭐 정치가 그렇게 단정하고 하면 안 됩니다.
응? 아니, 아니, 그래요?
저는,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양강 구도인데 양강끼리 그냥 티비 토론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것도, 그것도 스탠딩으로.
일 대 일로. 그게 지금 안철수 후보가 제의한 거잖아요.
글쎄요.
문재인 후보한테.
그런 걸 해야지 국민들이 선택하기가 좋죠.
근데 어제 토론 보니까 저 일 대 일로 그렇게 하면은 그게 안철수 후보가 그렇게 유리한 건지는 모르겠던데.
글쎄, 유리하지 않더라도 당락에는 그렇게 영향 안 준다니까요.
<laughs> 하여튼 그런 토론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 좀 받아가면서 월간 정두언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김종인 전 대표 얘기부터 해볼게요. 정 의원님.
네.
그제 오후에 불출마 선언을 했어요.
네.
근데 지난달에 나오셨을 때, 그러니까 지난달이라고 하면은 김종인 전 대표가 탈당을 해가지고 뭐 제삼지대로 가느냐, 출마를 하느냐 마느냐 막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 정두언 의원이 뭐라고 예언을 하셨느냐. 김종인 대표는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다. 이미 종쳤다. 그러셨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당황했잖아요.
왜 당황해요?
<laughs> 아, 시작도 안 한 분한테 종쳤다고 하니까 당황했는데,
아니, 원래 처음부터 뉴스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뉴스를 위한 뉴스를 쓴다니까요.
어,
김종인 전 대표가 무슨 이 선거판에 영향을 줘요. 아무 영향을 주지도 않는데, 이거 여의도에서는 뉴스거리가 없으니까 그냥 그걸 뉴스를 씁니다.
예.
그래서 항상 국민들하고 여의도 정치하고 괴리가 있다니까요.
뉴스를 위한 뉴스였을 뿐이다.
국민들은 김종인 전 대표가 누군지 몰라요. 근데 여의도 사람들만 알거든요.
예.
근데 여의도 사람들이 그냥 기사거리가 없으니까 쓰는 겁니다.
어허.
그렇게.
그러면 그 기사를 보고 김종인 전 대표도 아, 내가 나가면 뭐가 되겠구나 하고 출마를 선언하셨던 걸까요?
뭐 그렇게까지 생각했겠어요, 설마. 어떻게 합종 연행하면서 뭐 어떤 정부직을 생각하지 않았을까, 이 정도는 추측해 볼 수 있는데 모르는 일이죠.
예. 근데 왜 또 일주일 만에 불출마를 택하셨을까요?
글쎄, 그래서 세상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다니까요. 그 세상은 남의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처럼 뭐 이렇게 똑똑한 처럼 하지만 자기 일은 다 바보처럼 해요.
예. <laughs> 어쨌든 이렇게 딱 맞춰버리니까 저 정두언 전 의원 월간 나가기 전에는 내일은 말하지 말아달라 로비하는 분들도 계시겠어요.
근데 저는 양강구도도 예측을 못한 사람인데요. 뭐 정작 중요한 건 예측을 못한 사람이 뭘 할 말이 있겠어요.
정두언 전 의원이 정말 지금까지 월간 정두언 진행하면서 한 번도 틀리지 않고 딱딱 다 맞췄는데 딱 하나 실패했던 게 문재인 대세론.
얘가 있다.
하하.
종북 아니냐, 뭔지 이런 특히 교회 세력을 중심으로 이제 그런 고정관념을 갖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몰려가는 거죠.
아, 결국은 마지막에는 지금 사실 안보 상황도 불안해지니까 그 부분에 자극을 받은 사람들이 표를 정하지 못하고 있다가 차라리 안철수 밀어주자 이렇게 되고 있다 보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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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제도 하긴 티비 토론에서 제일 치열하게 제일 여러 번 나왔던 게 안보 얘기더라고요. 안보에 대한 공격.
지금 또 전쟁설까지 나올 정도로 좀 심각하니까 당연히 나왔을 텐데, 어쨌든 문재인 후보가 뭐 나는 대통령 되면 미국 대통령이 아니라 김정은부터 만나겠다, 이거는 굉장히 큰 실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왜요? 북한 문제 풀어보자고 만난다는 좋은 취지 아닙니까?
그게 국민들한테는 김정은을 굉장히 뭐 인정하고 굉장히 또 평가한다는 걸로 받아들여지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뒤에 그 설명까지는 대부분 잘 모르니까 김정은 만나러 간대?
네.
아니 김정은이 최고야? 미국 대통령보다 더 중요해? 뭐 이렇게
네, 그렇죠.
인식을 한다. 아, 그게 표를 지금 깎아먹는 요소였다고 보시는 거, 실수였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제 문재인, 안철수, 양강구도 이게 이걸로 끝까지 쭉 갈 거라고 보세요.
그, 예.
경선 시작하면서 아이 경선도 그렇고 대선 끝까지 그냥 문재인 대세론으로 쭉 갈게 문, 쭉 갈 거다, 무난하게 갈 거다라고 하셨는데 왜 이 문재인, 안철수, 양강구도는 예상 못 하셨어요?
그 보수 이제 지지층들이 안철수한테 표를 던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거를 예측 못했던 거죠.
음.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보수는 세 가지입니다.
예.
첫째, 투표 안 하겠다. 두 번째, 문재인 되지 않기 위해서 안철수를 찍어야겠다.
예. 음.
세 번째는 그래도 그냥 옛날부터 찍었던 정당 찍겠다. 이제 이건데, 그 일 번이 이제 사실 숫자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 숫자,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이 투표 안 하겠다는 사람들이 대거 이제 안철수를 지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양강구도가 된 거죠.
예. 예, 예. 이번엔 나 너무 힘 빠져. 우리 보수에 뽑을 사람도 없어 하면서 투표 안 하겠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안철수 쪽으로 몰려가기 시작했다.
네. 네.
왜, 뭐, 뭐에 자극을 받은 걸까요?
결국 반문 정서죠.
역시 반문정서.
네. 네.
그 반문정서라는 게 갑자기 생긴 건 아니고 전부터도 계속 얘기가 있었던 건데 왜 갑자기 지금 더?
반문 정서라는 게 사실 또 어떻게 보면 좀 이북 컴플렉스예요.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은 좀 안보의 문제.